안녕하세요, 봄쟁이입니다. 지난 한 주 잘 지내셨어요? 월요일 출근길은 무겁지만 즐겁게 가려고 노력해요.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아침에 커피로 도핑을 해요. 회사에서 제공하는 카누를 타 먹어서 커피값을 아꼈어요. 우리 회사 복지 중에 하나예요. 오늘도 산더미같이 밥을 먹어요. 많이 먹어서 기운내서 일할 거예요. 우리 회사는 밥을 제공해줘서 좋아요. 월요일이라 회사의 장점을 찾아보며 월요병을 이겨내는 중이에요. 퇴근 후에 저녁을 먹으려고 달걀 후라이를 해요. 근데 하다 보니 짜파게티가 땡겨서 후다닥 물을 올려 끓였어요. 먼저 만든 달걀 후라이는 짜파게티 위에 안착! 수요일 오후에 회사 동료들과 쭈꾸미를 먹으러 왔어요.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제일 매운맛으로 시켰어요. 지글지글 익기를 기다리는 쭈꾸미는 참기 어려워요. 얼른 먹고 싶어요. 날치알 쌈도 싸서 맛있게 먹었어요. 목요일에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퇴근길에 피자를 사왔어요. 우리 동네 피자스쿨은 가성비 최고예요. 오늘은 치즈피자에 올리브 토핑, 옥수수 토핑, 치즈 크러스트까지. 이렇게 다 해봤자 10,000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솔직히 도미노가 더 맛있기는 하지만 짠순이 모드에서는 good이에요. 금요일 저녁 야근을 해요. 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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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오리가 되겠어요. 꽥꽥. 매일 하는 야근이지만 특히 금요일 야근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얼른 끝내고 집에 가서 쉬고 싶어요. 금요일에 퇴근을 하고 드라마를 보면서 피로를 풀어요. 여기에 또 맥주를 마셔주면 최고예요. 이렇게 평일이 지나가네요. 일주일 중에 이 시간, 금요일 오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토요일 아침 언니와 마라탕을 만들어 먹었어요. 아무래도 집에서 만든 거라 식당보다는 맛이 덜하지만 좋아하는 것만 잔뜩 넣고 깔끔하게 만들어서 너무 맛있네요. 조카 병원에 갔다가 젤리가 먹고 싶어서 마트에서 사왔어요. 다이어트 하는 중이라 양심상 계단을 이용해서 다녀왔어요. 아가리어터의 일말의 양심입니다. 조카랑 산책에 나왔어요. 소화시키자고 해서 나왔는데 조카는 가만히 자전거에만 앉아있네요. 아마 이모 소화시키려고 나오자고 한 거였나 봐요. 효자예요, 효자. 산책을 마치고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왔어요. 엄마 병원에 보호자로 들어가야 하는 일이 생겨서 또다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왔어요. 코로나 검사가 벌써 세 번째인데 항상 긴장되는 것 같아요. 코로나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고 친구를 만나러 여의도에 왔어요. 더 현대 서울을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음식을 먹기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포장이 쉬운 묵은지 김밥 포장해서 나왔어요. 나오는 길에 발견한 와플이에요. 와, 비주얼 대박이에요. 먹고 싶었지만 생각보다 가격이 있어서 다이어트 하는 셈하고 꾹 참았어요. 이제 와서 생각하니 너무 잘했어요. 한강에 와서 라면을 먹기로 했는데 양심상 건면을 먹어요. 사실 다이어터라면 라면을 안 먹어야 하는 게 맞는데 한강까지 왔는데 라면은 못 참죠. 보글보글 라면이 맛있게 끓고 있어요.
방문자가 얼마 이상 되고 얼마 동안 운영했고 글이 몇 개 이상.
라면과 아까 산 김밥을 같이 먹어요. 김밥은 자극적이지 않은 딱 생각한 그 정도의 맛이었어요. 가격이 6,500원인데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라면 신나게 먹고 자전거 타러 왔어요. 자전거가 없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주변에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신나게 가질러 왔어요. 먹었으니 소화시켜야죠. 자전거를 타고 중간에 편의점에 들려서 코코넛 워터를 샀어요. 갈증 해소에는 코코넛 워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의도에서 시작한 자전거가 잠실까지 왔어요. 처음에는 가볍게 소화만 시키자 였었는데 성격이 그러질 못했네요. 죽자 사자 달렸어요. 덕분에 운동은 확실하게 한 것 같아요. 다리가 후덜덜해요. 이번 한 주도 이렇게 끝났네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